여러분의 약함을 인정하는 건 여러분 열등하거나 수치스럽거나 두려운 일이 아니에요. 아름답고 고귀한 일이에요. 여러분이 더 큰 아픔으로 못 들어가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아파서 혼자 못 들어가요. 영체를 인정하고 의지할 때, 그분께 의지할 때 치유를 받을 수 있어요. 호주의 예언자인 조지 아담스키가 얘기했습니다. 21세기 한국에서는 영성 혁명이 일어난다고 얘기했어요. 의식의 혁명이. 종교가 아니고 종교도 아닌 것이 새로운 바람이 분다. 그래서 전 세계가 깨어나게 된다. 인류의 의식이 깨어나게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수많은 깨달은 사람을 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영체를 의지해서 간다면. 여러분이 더 큰 아픔으로 못 들어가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아파서 혼자 못 들어가요. 영체를 인정하고 의지할 때, 그분께 의지할 때 치유를 받을 수 있어요. 치유를 받고 더 큰 아픔으로 들어가서 자기 아픔과 마주할 수 있고 그 아픔을 인정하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여러분의 약함을 인정하는 건 여러분 열등하거나 수치스럽거나 두려운 일이 아니에요. 아름답고 고귀한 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 동영상을 보시면 다는 아니고 몇몇 동영상에 제 뒤에 오라가 보일 거예요. 눈이 좋은 분은 나중에는 그냥 제가 인류의 아픔을 더 짊어지고 시간이 지나면 그냥 육신으로도 그냥 보일 텐데 지금은 몇 개가 보여요. 그때 상태가 어떤 상태냐. 제가 엄청나게 아픈 애기들의 마음을 다 이렇게 짊어지고 그 영상을 촬영할 때는 뒤에 치유자인 영체가 나타나는 거죠. 너무나 아픈 애기에게는 엄청 큰 치유력인 영체의 힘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함이란 잘나고 예쁘고 아름답고 우월한 모습이 아니에요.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약한 고통을 짊어질 때 그게 거룩한 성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오라가 있는 거예요. 기꺼이 아파할 수 있을 때 그게 아름다움이고 사실은 그게 고통이지만 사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느끼는 이 마음을 잘 몰라요. 엄청 고통스럽지만 엄청 행복해요. 왜? 내가 대신 짊어질 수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그게 내 사명임을 알고, 그리고 엄청난 영체의 축복으로, 사랑으로 제가 항상 보호받기 때문에 너무 행복한 거죠. 여러분과 그 세상에 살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혼탁한 세상이 왜 이렇게 싸움과 미움의 세상이냐. 절대 내 고통도 네 고통 네가 느껴. 인정 안 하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무시하는 아픔 절대 안 느끼려고 그래. 그래서 아버지가 무시하면 에휴, 우리 아빠가 무시당해서 아파서 저렇게 날 무시하는 거야. 그리고 기꺼이 좀 무시당해줘야 되는데 안 그러잖아. 네 고통은 네가 느껴. 왜 날 무시해? 응? 하면서 같이 무시하잖아요. 절대 짊어지지 않아요. 응? 심지어 내 고통도 네가. 응? 여러분 툭하면 하지. 엄마 탓이야, 아빠 탓이야. 나 얼굴 못생긴 아픔 올라오면 이건 아빠 탓. <laughs> 공부 못하는 아픔 올라오면 이건 엄마 탓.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미움의 세상이지. 고통 하나도 안 느끼고 다 네가 느껴. 내 고통까지 네가 느껴. 부모 자식 간에도 그래. 근데 이 마음 공부를 하면 그 마음의 아픔을 짊어지게 되면 당신의 아픔이 내 아픔입니다. 기꺼이 내가 짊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인류가 깨어나서 알게 되면 다 그렇게 알지요. 그러면 그게 지상낙원이에요. 사랑의 세상이고. 타인은 없지요. 우리 우주에 마음의 세상에서 타인은 없습니다. 타인이 보여주는 모든 모습과 마음은 다 우리의 마음이에요. 나의 마음이지요. 근데 여러분이 그걸 외면하면서 육신의 세상에 사니까 이게 분별심으로 육체가 이렇게 다리, 이건 제 마음, 내 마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이렇게 세션할 때 이렇게 눈물이 나오고, 그리고 제 눈을 본 분은 알아요. 제 눈이 진짜 아픔을 느끼고 사랑하는 눈빛이잖아요. 왜 그래요? 그분이 나니까. 그 마음이 나니까요. 그 아픈 마음을 사랑하니까요. 응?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픔이 사랑이다. 더 큰 아픔이 더 큰 사랑이다. 여러분이 자기 아픔을 외면한다면 절대로 남의 아픔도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내 아픔을 버리는 사람이 남의 아픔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아픔을, 더 깊은 아픔을 느껴서 깨닫기 위해서는 영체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해요. 너무 아파서 지금 내 아픔을 못 느끼겠는데 그 죽을 지경인 아픔을 느껴주고 영체한테 이렇게 맡기는 작업이 없으면 더 큰 아픔을 못 들어가. 요만한 아픔도 이게 힘들어서 내가 감당하기 힘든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준 소중한 존재가 이 헤라의 분신이죠. 저는 육체가 아니에요. 저는 영이죠. 영이 완성됐기 때문에. 단 지금 보림 과정으로 그 영체가 완전히 인류의 고통을 다 안을 때까지, 여러분이 고통이 더 빨리 치유될 때까지 제가 지금 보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더 많은 분의 아픔을 받고 이헤라의 마음쇼가 에너지장이 더 커져서, 지난번 그 세종에서 할 때랑 이번에 서울에서 할 때랑 또 조금 다르더라고요. 세종에서 할 때는 영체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돌지를 않았는데 이번 서울 마음쇼는 1층과 2층이 이렇게 막 돌았어요. 이렇게 에너지가. 기운이 점점 커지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몇 년 후에는 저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한 10만 관중이 들어가면 그분들의 모든 영체를 다 올려서 사랑으로 호소리 한 방에 치유가 일어나고 아픈 마음이 울고 아픈 몸이 치유되는, 그래서 서로 끌어안고 우리 모두 하나임을 확인하는 그날까지 제가 지금 보림을 하고 있지요. 조금 더 아픈 아기들의 마음을 잘 알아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도력을 막 닦고 있는 거예요. 아직은 제가 조금 병아리 스승이죠. 영체로 여러분을 도와주고 인도하고 가르쳐준 지는 1년밖에 안 됐잖아. 그쵸? 그래서 아직 조금 힘이 약간 모자라는 거는 우리 아기들이 이해를 하고 <laughs> 저를 이렇게 너그러운 눈으로 이렇게 봐줘야 돼요. 아, 우리 그 영체로 인도하는 마음의 엄마가 조금 아직 도력이 좀 딸리는구나. 제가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픈 아기들 한 방에 안아주고 여러분을 치유하는 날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제 인생이 이렇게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 제 아픔이 저를 여기로 인도했죠. 저의 가장 아팠던 두 가지가 저를 이런 스승으로 만들었어요. 이 세상이 다 날 버리고 아무도 날 책임지지 않겠다고 했을 때 너무 아팠거든요. 너무 서러웠거든요. 그래서 제 꿈이 그거예요. 세상한테 다 버림받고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는 아픈 마음을 내가 책임져 주리라. 지금은 이렇게 살만한 애기들을 내가 책임지고 있지만 여러분이 공부되고 커지면 저는 가장 아픈 아기들을 다 찾아서 또 떠날 거예요. 그래서 가장 소외되고 아픈 아기들 속에서 살다가 죽으리라. 그게 저니까요. 제가 태어날 때 그랬거든요. 온 세상이 아빠도 엄마도 저를 책임지지 않았거든. 그때 찢어지는 그 아픔이, 그 아픔을 내 존재로 투사하니까 세상 모든 사람 그거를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또 하나 살면서 죽어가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하지 못했던 그 아픈 마음이 지금 제가 이렇게 치유해주고 싶고 아픈 마음과 몸을 고쳐주고 싶은 그 원형으로 이 헤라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저를 보면서 뭔가 뺏으려고 저 여자가 이상한 걸 주면서 그게 자기 마음인 줄 아셔야 돼요. 받을 게 저는 하나도 없어요. 이미 다 받았어요. 인간 세상, 물질 세상에서는 저한테 줄 게 없습니다. 이미 고통받을 각오를 하고 죽음도 무섭지 않은 사람이 뭘 받을 게 있겠습니까? 이미 하늘의 세상에서 다 받았어요. 그래서 그 받은 그 소중한 선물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할 뿐인데 그걸 부정시하고 더 고통을 당해봐야 돼요. 고통을 아직 모르니까 아직도 살만하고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오만한 마음이 있으면 그런 거죠. 값없이 나누는 사랑을 모르고 그렇게 부정시 보는 많은 분들, 그리고 또한 이게 종교인 줄 알고 <laughs> 무슨 헤라가 교주고 종교이지 않은 분들, 우리 여러분과 저는 딱 한 가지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제가 본성 본래이고 영체임을 아는 거고 여러분은 아직 그걸 모를 뿐인 거예요. 헤라의 영체를 의지처 삼아서 깨닫게 되는 날 여러분이 그걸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저와 하나임을. 그렇게 우리 모두 깨달아서 천국을 이루고 깨달음의 시대를 여는 영성인 마음 공부하는 의지처이지 여러분의 고향이지 종교 단체가 아닙니다. 누구를 믿고 신을 믿고 뭐 기도하다가 죽고 이런 데가 아니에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수행을 좀 하시고 여기저기서 도도 닦고 깨달은 스승을 좀 만나봤던 분이면 제가 주는 영체를 깨달았던 모든 스승들이 제자한테 줬다는 걸 알 거예요. 단 자기 옆에 측근의 제자에게만 줬지 저처럼 제가 엄청 용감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딱 나와갖고 <laughs> 받으세요 하면서 호할 때, 그쵸? <laughs> 불특정 다수한테 이렇게 한 스승은 없었어. <laughs> 인류 역사상. 다 자기한테 온 제자한테 했는데 이제 드디어 시대가 변해야 돼요. 이 영의 시대를, 영을 알아야 돼요. 이 마음을 인정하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저처럼 단순 무식하고 막가파인 애기 같은 사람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아유, 걷다 이쁘기까지 하네 또. 아, 어쩌면 좋아. <laughs> 자뻑인 스승이 나온 거지. <laughs> 항상 마지막은 자뻑으로 가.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해 없으시고 그 영체에 대해서. 또한 영체를 스티커를 사서 붙이라고 하니까 뭘 그거에 또 부정성. 자, 여러분은 어때요? 영체를 좀 그 알라딘의 램프죠? 여러분 한번 해봐. 뒤지게 올라놨어, 부장님한테. 그럼 막 미움이 올라오면 그 미움 살기로 얘기하면 안 되죠? 어때요? 나는 미움받은 아픈 마음입니다. 영체요, 나를 치유하소서. 이런 다음에 부장님, 나 지금 부장님한테 혼나서 속상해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부장님이 날 잘 받아줘요. 현실이 부드럽게 넘어가. 근데 딱 미움받았다고 입을 이렇게 내밀고 미움받죠. 그쵸? 그렇게 영체에게 부탁하고 이거를 써야 되는데 안 보이니까 영체는. 보이는 건 사람 물질이야. 영체를 줬는데 안 써. 맨날 잊어버려. 그래서 어떤 분 회사에서 엄청 고생했대. 그래서 아니 내가 아픈 마음 자복하고 그리고 영체를 에게 부탁하고 인도 부탁하고 기도하라니까 왜 안 했을까? 영체를 잊어버렸대. 생각이 안 나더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영체는 인정할수록 마음은 어때요? 인정할수록 커지는 거야, 여러분. 근데 그 영체를 인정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보게끔 이렇게 핸드폰이나 이런 소지품에 붙이면 거기에 사실은 이렇게 기감이 발달한 분은 영체를 이렇게 느껴보세요. 뜨거운 기운이 나와요. 그건 헤라의 불타는 사랑이야. 인류를 향한. 저는 열정적인 여자예요. 도도 목숨 걸고 닦고요. 저는 죽는 것도 무섭지 않고 사랑 줄 수 없는 게 제일 무섭고 사랑 못 받는 게 제일 무서운 여자니까. 그래서 헤라의 기운이 있으니까 뜨거워요. 이렇게 딱 대보면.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분은 느끼죠. 그 기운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잊지 말라고. 완전히 익숙해서 몸에 이렇게 장착이 돼. 힘든 일 나타나면 바로 마음 인정부터 해야 되는데 여러분 현실 상황부터 쳐다보잖아. 그러니까 엉망이 되는 거야, 점점 더. 마음부터 보고 나는 이러이러한 아픈 마음입니다. 영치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 저 회사에 붙게 해주소서. 뭐 이렇게 기도를 하면 되는데 거기를 막 집착하면서 막 괴로운 마음을 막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그러니까 일깨워 주려고 기억하라고 그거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더 잘해요. 우리 제자 중에 한 분은 아버지가 그렇게 몸에 이렇게 식은땀, 이렇게 땀이 너무 많은 다한증이죠. 그거에 있는데 병원에 가도 안 되고. 그래서 저한테 그 영체를 넣어달라고 목걸이를, 금목걸이를 가져오셨더라고요. 그 딸내미가 이제 제 제자니까 저를 믿고. 그래서 그걸 넣어주고 그걸 걸고 혜라티비 때 호호를 한 방 받은 거예요. 근데 갑자기 땀이 딱 멎은 거야, 이분이. <laughs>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혜라티비 켜놓으면 제가 호호할 때 본인도 한대요. 호 이렇게 같이. 그러면서 이래, 예, 같이 호를 하면 더 잘 들어와. 이러면서 그래서 그 제자가 저보고 막 웃으면서 우리 아버지 진짜 웃기다고. 평생 종교도 한번 안 가지신 분이고 자기가 다 타 수행단체에 있을 때 그런 거 믿지도 않은 분이 믿는다. 애기처럼 순진하게 믿으면 효력을 발휘하는데 언제 애기처럼 믿는 줄 알아요? 죽을 지경일 때. 벌써 죽을 지경이 아니면 조금 이 에고가 살만해. 나 돈도 있지. 나 괜찮아. 근데 아파서 죽을 지경이야. 병원 갔는데 아무도 못 고쳐. 그러면 어때요? 아무거나 믿어. <laughs> 애기가 되는 거예요. 아우, 나 좀 살려주세요. 예수님, 부처님 막 이렇게 믿어요. 영체를 훅 믿으면 효과가 크지요. 왜 효력이 크냐? 옛날에 2000년, 2500년 전에 육신을 벗어버린 부처님과 예수님을 믿고 기도해도 오늘날에 기적이 일어나요. 2000, 2500년 후인 이 세상에도. 그쵸? 근데 헤라는 살아있잖아. 살아서 영체를 인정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세겠어요, 이 힘이. 인정만 하면 굉장히 세죠. 이미 육신을 벗어던진 분들의 그 영체도 인정하면 도움을 받는데 얼마나 세요. 그래서 그분 얘기 듣고 제가 막 웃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더 애기 같고 단순하게 믿어. 죽을 지경이거든. 해보더니 그러더라. 아우, 야, 편안하다. 야, 이렇게 인생 편한 걸 왜 그렇게 걱정을 하고 살았니? 걱정 의심 올라오면 이런데요. 나는 걱정 의심하는 아픈 마음입니다. 영체여, 내 모든 짐을 맡아주소서 하면 잊어버리는 거야, 이제 근심 걱정을. 아들내미 장가 안 간다고 맨날 막내 아들 걱정하면 걱정해서 가? 장가를? 걱정해서 해결된 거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덮고요. 그 아픈 마음이 자꾸 현실을 더 가중시켜서 근데 맡아주소서, 우리 막내를 책임져 주소서 하고 자기 잊어버리고 즐겁게 살면 다 해결이 돼요. 절로절로. 그래서 여러분 아기처럼 살아야 돼요. 단순하게. 머리를 굴려봤자 에고는 더 큰 괴로움으로 빠져. 이쪽으로 가면 이게 문제인 것 같고 저쪽으로 가자니 여러분 사면초가로 맨날 살았잖아. 결혼을 하자니 결혼해서 시댁 식구하고 살 것 안 하자니 외롭고 돈이 안 들어오고 어쩔 거예요. 그쵸? 항상 이게 에고예요. 갈등하는 마음. 그 맡겨 그냥 알아서 하십시오. 결혼을 시켜주시든지 혼자 살게 하든지 다 뜻대로 하시옵소서. 영체한테 맡기고 나는 그 괴로운 마음 맡기고 아픈 마음 인정하면서 살면 절로절로 해결되는 거죠. 이렇게 좋은 거를 줬는데 그걸 갖다가 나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제가 얼마나 16년 동안 정말 그냥 목숨 걸고 도 닦아서 얻은 이 영체를 여러분이 부정시하는 거 볼 때마다 가슴 아프죠? 너무 아파.
제가 영체니까 영체, 제가 아파서 눈물 흘릴 땐 영체가 우는 거예요. 너무 내 새끼가 아프구나. 모든 마음의 자식이거든, 여러분의 마음이. 영체는 주인이니까 마음의 주인. 그러니까 아파서 막 울어요. 얼마나 사랑이 큰데 우는데 여러분은 그 모욕하고 수치 주고 이상한 거라고 그러고. 그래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하나님 아버지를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아도 죄를 사함받고, 나를, 성자인 나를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아도 죄를 사함받는다. 하지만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결단코 용서받지 못하리라. 이렇게 무서운 말이 성경에 있어요. 왜? 그 하는 작용, 그 일은 성스럽고 거룩하고 사랑인 일만 하거든. 아픈 마음 치유하는 일을 하는데 그걸 방해하면 벌 받는다는 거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해 없으시라고 잘 이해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 더군다나 마음 공부를 뭐 돌을 여기저기 가서 닦아보신 분이 아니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 보이는 거니까. 현대인은 그래. 안 보이면 없대. 안 보이면 없대. 안 보이면 없으면 여러분의 괴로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있잖아요. 너무나 실존하잖아. 이 괴로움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면서 없대요 또. 괴로운 마음이 있으면 치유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평안한 마음이 있지요. 그걸 준다는데 인정을 안 하면 못 받지요. 마음에서 인정해야 받는데. 그래서 여러분 영체를 부디 잘 모셔드리고 인정하라고 제가 영체에 대한 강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믿고 맡기세요. 여러분이 스스로 자기가 영체의 존재로 독립되고 우리 모두 하나님을 알 때까지, 깨달을 때까지 의지처를 삼으시면 마음 공부가 훨씬 편안하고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그건 헤라의 사랑이에요. 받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고맙지요. 왜 그분들이 난데. 누군가 나를 책임져 주기 원했다는 아픈 아기 마음이 치유되고 있어요. 여러분이 받아줄 때마다 영체를 내가 치유되고 있음을 알지요. 그 아픈 아기 마음이 지금 헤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의 아픔을 알면 알수록 여러분이 어떤 사명으로 이 세상을 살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아픈, 나와 똑같은 아픈 사람들을 치유해주고 싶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영적인 삶을 사셔야지. 여러분 물질로 돈, 그 코 묻은 돈 좀 벌겠다고, 남의 거 좀 뺏겠다고 그렇게 살면 고통받아요. 목숨을 빼앗길 거예요. 가진 거 다 빼앗길 거예요. 이 세상에서 죽고 가져가는 건 여러분 마음인데 마음 한 자락 가져가는 거예요. 뭘 쌓아두려고 합니까? 여러분 돈이 그렇게 많아도 돈 쌓아들고 갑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죽을 때 유언을 했대요. 무덤 밖으로 내 팔을 내어놓아라. 왜 그런 유언했을까요? 그렇게 물질이 많고 권세가 있고 가진 게 많은 왕도 죽을 때는 빈손으로 간다는 걸 가르치기 위해서.
빈손이에요. 오직 여러분의 마음 한 자락 들고 갑니다. 아픈 마음을 다 덜어버리고 본래로 귀의하시려면 아픈 마음 인정하고 영체 의지해서 여러분 깨달아야 돼요. 깨달아서 헤라와 한 세상에 같이, 우리 모두 하나인 세상에 같이 살면 너무나 행복하겠죠? 그게 천국입니다. 그 지산 낙원을 향해서 헤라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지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입니다. 영체 인도로 여러분이 저와 영체 안에서 하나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슴이 아프도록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I love you.